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싸이드입니다. 오늘은 이 수제팩들을 까볼 겁니다. 이거는 5,000원짜리 제일 안 좋은 수제팩이고요. 고구마 물음표 고라고 돼있네요. 한 장밖에 안 들어있습니다. 5,000원이고 common, uncommon, rare, double rare, triple rare, super rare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우뚜띠, 뚜띠, 물음표가 있습니다. 무슨 뜻인지 모르겠고요. 이렇게 있습니다. 이거는 뚜띠 시리즈인데요. 이거는 10,000원입니다. 4장이 있고요. 아까 그것보다는 좋거든요. 이건 엄청 이상하고 그런데 이거는 조금 더 나아요. 뚜띠 시리즈. 이거는 두 개밖에 없습니다. 우, common. 두 등급 중에 하나만 나오는데 common은 제일 안 좋은 거고 우는 제일 좋은 거니까 우라는 등급이 여기 있는데요. 우, F, F, F. 그리고 오늘은 이거 3개 말고 이거 3개는 다음 편에 까고 이거 2개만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모르니까 이렇게 슬리브랑 top loader까지 준비했습니다. 그러면 싸이드! 싸이드! 이렇게 오늘 수제팩 2개랑 이거 쌍벽의 파이터 깔 건데요.
네.
준비됐죠?
네.
그럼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건가요? 진짜 좋은 건가? 응? 일단 이쪽에 놓고 하겠습니다. 두 번째 카드입니다.
고구마 XX, SX면 뚜띠 등급 좋은 건 것 같은데요.
보겠습니다.
뚜띠 시리즈.
네 장이에요. 그러면 뒤에네요.
그렇죠.
또띠 공룡, 또띠 공룡,
뚜띠 펀치.
또띠 공룡을, 하이!
아, <laughs> 휘끌이군요.
화영,
펀치 뚜띠 뭐야, 왜 합체한 거야? 왜 이렇게 이상해?
또띠, 또띠.
어? 좋은 건가요?
맞는 것 같은데요?
예, 엄청 빛나고 하이퍼 레어 같네요. 뭐야, 여기 완전 이상한 있고요. 여기가 다르네요. 이건 좀 다르네요. 나면 너무 이상하다.
네.
일단 제일 좋은 이거 치우고 제일 좋은 거 여기. 일단 슬리브 이거 있나요, 여기?
아니요.
없어요?
이거.
와, 드디어. 사이드가 제일 까고 싶어 했던 쌍벽의 파이터 이브이 히어로즈. 보세요. 세리퍼. 헤라크로스. 내려오네요. 그 다음은요?
마지막, 마지막.
맞아, 아니요. 여기 만져보세요.
아니요.
일반 카드는 아니거든요. 헉, 제발! 제발! 제발!
아니요.
밑에 찍고.
아, 이거. 그래도 레어 카드예요. 싸이드가 레어 카드를 모으고 있거든요.
네.
어때요?
괜찮습니다.
오늘 이렇게 까봤거든요.
드세요. 한 개 다 드시라고요. 네.
이대로 마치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 돼. 실패.